통합과 지속가능성 관점에서 제조 산업 혁신 방안에 대해서 발표드릴 슈나이더 일렉트릭 코리아의 서상원입니다. 잠시 저희 회사 동영상을 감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Make it for exhilaration, for reconnecting, for endorphins. Make it for her, him. Make it more efficiently while protecting our planet. Tomorrow's industry calls for stepping up today. The industries of the future mean being truly open, so you can make what you make with the next generation in mind, employing resilient operations that make efficient use of energy, redefining the role sustainability plays in industry, and delivering people-focused solutions that empower your workforce. Because whatever you're making, we will help you make it better so you can make it for life.
상당히 역동적인 동영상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많은 내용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미션은 바로 Life is On입니다. 저희의 기술은 어디에서든 누구를 위해서건 모든 순간에 삶을 풍요롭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내기 위해 슈나이더는 디지털과 소프트웨어를 통한 지속성장과 효율성을 강조합니다. 지속성장과 효율성을 위해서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크게 두 가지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로 에너지 관리와 산업자동화 사업이 그것입니다. 에너지 관련 지속성장과 프로세스의 효율성을 가져오기 위해 EcoStruxure라는 통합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2020년 250억 유로, 약 35조의 매출을 만들어냈고요. 건실한 재무성과를 기반으로 앞서 말씀드린 디지털, 소프트웨어, EcoStruxure를 통한 가치 창출 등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2021년에는 저희가 가진 회복 탄력성을 바탕으로 2020년 대비 상당히 좋은 실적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전략적인 방향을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는데 아마 이 그림이 도움이 될 듯합니다. 저희는 수많은 에너지 관리 관련된 기기와 수많은 자동화 관련된 기기를 디지털 기술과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통합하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많은 전력기기들이 디지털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채 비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자동화 기기는 복잡하고 폐쇄적인 프로토콜 등으로 통합적으로 운영되지 못한 채 많은 비효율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에너지 관리는 에너지 효율, 산업 자동화는 자동화 효율에 좀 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디지털 기술과 바로 소프트웨어를 통해 통합되어야 합니다. 역시 가장 중요한 혁신은 디지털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욱 연결이 많이 늘어날 IoT 기기들의 수, 그리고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빅데이터의 규모, 그리고 AI, machine learning 구축에 지출하는 비용의 증가 등은 제가 오늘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할 듯 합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 역시 이런 디지털 기술들에 대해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요. 오늘 프레젠테이션에서는 이런 디지털 기술을 적용한 사례 등을 소개하는 데 많은 부분을 할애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기술은 이미 많은 부분에서 적용되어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Smart home, smart building, smart factory, smart infra, smart city 등 다양한 디지털 어플리케이션들이 개발되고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많은 스피커들이 아마 smart factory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만큼 디지털 기술은 이미 우리 산업 현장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합니다. COVID-19은 이런 디지털 확산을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좀 더 강력한 원격 관리의 필요성, 지속 성장 발전을 위한 회복 탄력성, 효율성을 통한 비용 절감 등이 더욱 강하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원격 관리 필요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여기 6가지 키워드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공장 및 설비에 대한 무인 운영에 대한 필요성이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로봇을 적용하거나 원격 모니터링 솔루션을 적용해 나가고 있고요. 다음은 협업 설계입니다. 많은 설비 투자들이 다양한 이해 관계자들과 함께 multi-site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디지털 twin 기술을 활용한 협업 설계의 필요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원격 모니터링 및 분석 역시 그 중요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많은 장비 업체들이 advisor 솔루션과 같은 것을 통해 사전에 장비를 모니터링하고 장비 가용의 어떤 효율성을 높여나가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증강현실 역시 중요한 원격 솔루션으로 그 수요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기존의 여러 어플리케이션들을 원격 솔루션으로 통합해서 운영하고 있는 이런 큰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교육 역시 VR 기술 등을 활용해서 오퍼레이터들의 숙련도를 높여나가고 있고요. 특히 인원들이 변경되었을 때 좀 더 효율적인 트레이닝을 바로 이런 AR, VR 기능 등을 통해서 제공할 수 있을 겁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이런 각각의 어플리케이션에 적합한 디지털 솔루션을 개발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및 소프트웨어 기술을 통한 제조산업의 혁신에 대해서 좀 더 저희의 구체적인 제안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 산업 현장은 몇 가지 중요한 변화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늘어나는 endpoint 수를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산업용 IoT 기기들이 만들어내는 endpoint 수가 현재 58억 개에 달합니다. 기존의 관리 방법 및 기술로는 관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업의 효율성과 회복 탄력성을 확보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현재 발생하는 반도체 등의 shortage 상황을 보시면은 그 필요성에 대해서 많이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탄소 배출량 감소를 통한 지속 성장 가능성을 확보하는 부분입니다. 얼마 전에 글래스고에서 발표된 COP26 선언 내용을 보시면 그 필요성과 절박함에 대해서 많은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약 32%의 탄소 배출이 이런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빌딩이나 다른 인프라에 비해서 적지 않은 규모입니다. 네 번째는 전문 인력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마 많은 기업들이 필요한 전문 인력을 확보하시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혁신적인 변화와 디지털 기술만이 이런 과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네 가지 통합을 제안드립니다. 첫 번째 통합은 에너지와 자동화의 통합입니다. 저희는 이것을 동전의 두 면으로 보는데요. 바로 하나의 형태, 하나의 동전의 형태로 산업 현장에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보통 우리는 한 면만을 보거나 아주 부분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에너지와 자동화는 반드시 통합되어야 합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에너지 관련 기기들이 디지털 기술 적용으로 통합적인 시스템에서 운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장의 설비들과 함께 동일한 플랫폼에서 관리되고 있고요. 다시 말해 에너지와 자동화가 복잡하게 얽혀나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기업의 전체적인 효율성과 지속성장 가능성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 두 가지는 통합된 view를 통해서 만들어져야 합니다. 그것만이 플랜트 전체의 라이프 사이클에 대한 최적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접근 방식은 단순한 유행어가 아닙니다. 전력과 프로세스의 통합은 지속 성장성 실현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개념이고요. 토텍스, 즉 CAPEX와 OPEX를 합친 검증을 통해서 그 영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비용, 리스크 등은 반드시 라이프 사이클 접근을 통해서 파악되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실제 정유공장에서 만들어낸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접근을 통해서 중대형급의 정유소에서 공정에서 발생되는 에너지를 10% 이상 감소할 수 있고 57만 metric ton의 CO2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연간 2천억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효율성들이 기업의 지속 성장 가능성과 수익성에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통합은 endpoint에서 클라우드까지의 통합입니다. 즉, 작업장의 끝점에서 endpoint에서 클라우드상의 모니터링, 제어할 수 있는 부분까지 통합을 의미합니다. 사물 인터넷과 빅데이터, AI 전환 등으로 이런 일이 가능해졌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은 현장에서 단 하나의 입력만 가지고 있지 않을 겁니다. 수천 개의 입력을 관리해야 되는데요. 저희는 이것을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endpoint와 클라우드 간의 완벽한 연결과 통합을 위해서는 적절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런 작업의 예로 저희는 AR 솔루션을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 솔루션은 증강현실을 통해서 작업자가 또는 운영자가 태블릿과 같은 기기를 통해 현재 데이터, 문서에 대한 정보를 캐비닛 또는 기계, 공장 단위로 AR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모두 클라우드 개념에서 다양한 데이터들이 수집되고 원격으로 모니터링 된다는 의미입니다. AR 솔루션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이 AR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자체 공장에 80군데가 넘는 곳에 설치를 해서 검증을 한 상태입니다. 세 번째 통합은 설계에서 구축, 운영 및 유지보수에 이르기까지 라이프 사이클 전반에 걸친 통합입니다. 아비바는 저희의 소프트웨어 관련된 회사고요. 아비바를 포함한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이 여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설계, 제조, 운영, 유지관리에 이르는 통합이 우리 산업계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업들은 전체 라이프 사이클에 걸쳐 효율성을 높여야 합니다.
디지털화에 대해서 말하는 회사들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디지털화가 아니라 기계를 제어하고 프로세스를 최적화하고 생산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계에서 commissioning, 운영, 유지관리에 이르기까지 각 단계의 디지털 thread가 매우 중요하고 통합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바로 지금이 최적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많은 소프트웨어와 서비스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우실 듯 합니다. 프로젝트의 디자인 단계에서 구축, 운영, 유지보수에 이르기까지 종단 간 효율성을 극대화해야 됩니다. 여기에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각 단계별로 필요한 솔루션, 소프트웨어를 제공해 나갑니다. 예를 들면 설계 소프트웨어, 분석 소프트웨어, BIM 소프트웨어, 공간 운영 관련된 소프트웨어, SCADA와 같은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EcoStruxure 플랫폼과 관련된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호주의 원당업체 사례고요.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IoT 기기들을 적용해서 OT 레벨에서 이미 디지털화를 실현했고요. 상위의 safety 솔루션, 그리고 PLC를 통한 플랜트 고도화 솔루션, SCADA를 포함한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및 분석 솔루션을 통해서 보다 나은 공정 효율성을 확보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commissioning을 포함한 전체 프로젝트 구현 기간을 약 20%가량 단축하였습니다. 다음은 한국에 있는 고객 사례고요. NIT 코리아라는 환경 설비를 제작하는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고객사입니다. NIT에서 제작하시는 설비의 에너지 및 제어 관련된 다양한 OT device들의 디지털 기술을 적용했고요. 그것을 제어하기 위한 컨트롤러에 보다 많은 디지털 기술을 적용하여 설비를 구축하였습니다. 여기에 장비의 원격 관리에 필요한 Machine Advisor라는 솔루션을 적용했고요. 현장에 납품된 장비의 주요 값들을 원격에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고객사인 NIT 코리아는 이런 디지털 솔루션 도입을 통해서 서비스 제공 그리고 유지보수 비용을 약 20% 이상 절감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원격 관리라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몇 차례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산업 자동화를 앞으로 발전시키는 것은 하드웨어가 아니라 소프트웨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산업 현장에서 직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례 없는 유연성, 상호 운영성, 그리고 효율성이 요구될 것입니다. 4차 산업혁명이 약속한 성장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소프트웨어 중심의 디지털 전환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현재의 폐쇄적인 프로토콜 및 프로그래밍으로 구성되어 있는 하드웨어 중심의 자동화 솔루션으로는 직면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자동화 관련 기술은 근본적으로 변화시켜야 되고 그 숙제를 풀어내야 합니다. 저는 오늘 바로 개방형 표준 기반의 아키텍처, plug and production application을 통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바로 보편적인 범용 자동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범용 자동화라는 것은 특정 이벤트를 해결하는 IEC 61499라는 표준에 기반한 자동화 소프트웨어 구성을 의미하고요. 기존의 자동화 standard인 IEC 61131 표준을 확장하는 이벤트 구성 형식의 그리고 객체지향 분산 접근 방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변화를 주도하기 위해서 Universal Automation이라는 컨셉을 개발했고요. 최근에 공식적인 alliance group을 런칭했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1968년도에 슈나이더 일렉트릭이 모디콜이라는 이름으로 PLC를 세상에 처음으로 선보인 이후 50년 만에 다시 한번 자동화 시장에서 큰 변화를 주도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변화를 통해 machine learning, data science, AR, VR, digital twin, edge computing, 클라우드 기반 운영 등의 다양한 디지털 기술의 적용이 가속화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음은 저희가 실제로 IEC 61449 기반의 Universal Automation 컨셉을 물류창고에 적용한 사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물류창고는 4개의 반입 라인과 중간에 sorting 라인 그리고 4개의 반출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 반입 라인 중에 한 포인트에서 에러가 발생되면은 전통적인 자동화 설계에서는 제어 캐비넷에 아마 하나의 main controller가 위치하고 있을 겁니다. 이런 반입 라인의 에러가 전체 라인의 downtime을 만들어낼 거고요. 가장 중요한 반출 라인의 downtime 동안 퍼포먼스가 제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IEC 61499 Universal Automation 기반의 아키텍처에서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분리되고요. 고장 시에 다른 컨트롤러를 통해 손상된 라인의 제어를 신속하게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수동 프로세스였던 것이 진정으로 개방되고 상호 운영이 가능한 소프트웨어로 인한 재구성이 쉬워지는 것입니다. 엔지니어는 이런 유형의 수작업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될 거고요. 그들의 전문성을 우리는 더 많은 부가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현장에 재배치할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벤치마킹을 한 결과 이런 소프트웨어 중심의 접근 방식을 통해서 엔지니어링 시간을 약 3배에서 5배까지 단축할 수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은 바로 저희의 EcoStruxure Automation Expert라는 플랫폼입니다.
이미 저희는 소프트웨어를 통한 제어를 위한 그 builder 및 runtime을 상용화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러 alliance 파트너들이 이미 Universal Automation Alliance에 참여했고요. 다양한 솔루션들을 이 IEC 61449 기반의 소프트웨어 컨트롤러에 호환되도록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저희가 이번 달 말에 있을 SPS 행사, 독일에서 있을 건데요. 이 행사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Universal Automation의 목적을 말씀드리면 설계 및 엔지니어링 시간의 단축, 그리고 비용 절감, commissioning 및 운영의 효율성 확보, 스마트한 유지보수 및 서비스의 확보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핵심은 바로 개방성입니다. 이미 많은 고객사들, 시장 참여자들이 저희 Universal Automation 컨셉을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많은 피드백과 testimonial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네 번째 통합은 사이트별 관리에서 기업 수준의 통합된 관리로의 전환입니다. 보이는 화면은 호주의 블랙록 마이닝이라는 회사에서 적용한 통합관리 룸의 모습입니다. 남아프리카에 설치된 세 개의 광산을 중앙 집중하여 운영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한 가시성을 저희 플랫폼을 가지고 확보를 하였습니다. 블랙록 마이닝 경우에는 이 중앙 집중식 운영을 위해서 핵심적인 솔루션을 사용을 했는데요. 그게 바로 저희 아비바의 통합 솔루션이 Unified Operation Center입니다. System on system 방식이고요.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통합하여 더 나은 가시성을 확보할 수 있었고요. 이를 통해서 블랙록 마이닝은 보다 나은 기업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네 가지 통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에 한 가지 더 추가를 하고자 합니다. 바로 사이버 보안이고요. IoT device의 증가, 무선 네트워크의 증가, 클라우드 사용 증가 등으로 지속적으로 이 사이버 보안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제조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설비의 운영 가용성을 확보해야 되고 공정 및 레시피에 대한 보안 강화 등으로 이런 사이버 보안의 중요성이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이버 보안은 원스톱 솔루션이 될 수 없습니다. 시장의 참여자가 여러 계층에서 단계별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슈나이더 일렉트릭과 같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제공업체는 사이버 보안에 준수한 제품과 솔루션을 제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시스템으로 개발해야 하고요. 또한 여러 시장에 있는 여러 사이버 보안 관련 전문업체들과 협업을 해야 되는 부분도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는 포티넷을 포함한 여러 전문업체들과 협업을 강화하고 있고요.
궁극적인 거는 이런 사이버 보안 서비스가 고객의 운영 라이프 사이클에 걸쳐서 제공이 되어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스마트 공장에 대한 저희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저희가 운영하는 100여 개 이상의 공장에 직접 smart factory 컨셉을 적용하고 그 확산을 위해서 준비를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고객에게 말씀드리는 내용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바로 OT와 IT의 융복합이 핵심이고요. 다양한 IoT 기술들이 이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그 전환을 직접 실행하고 고객에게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환은 단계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한꺼번에 모든 것을 할 수 없습니다. 한국은 보통 ERP나 MES와 같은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이 smart factory의 확산이 진행되어 온 것으로 알고 있고요. 앞으로는 좀 더 실질적인 고도화 단계로 나아가는 데 집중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역시도 한꺼번에 이루어질 수 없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좀 더 고객의 입장, 다시 말해 smart factory 수요자의 입장에서 설명을 드려보면은 저희는 6가지의 패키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MES 및 control tower와 같은 생산 운영 관리 시스템, 두 번째는 PLC, HMI, 센서 등을 활용한 생산 설비 고도화, 세 번째는 AR, 원격 관리 솔루션 등을 통한 운영 효율 개선, 네 번째는 공장 에너지 관리, 다섯 번째는 클라우드 모니터링 및 sensing 기술들을 활용한 예방 예지 보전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디지털화입니다. 오늘은 생산 설비 고도화 및 운영 효율 개선에 대한 몇 가지 솔루션들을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저희가 얘기하는 디지털 기술은 단순한 자동화와 디지털화가 아니라 조직과 직원의 역량을 강화하고 프로세스 및 에너지의 효율성을 확보하는 데 그 핵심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HMI를 통한 원격 모니터링입니다. 현장에 있는 HMI 화면을 스마트폰, 태블릿, PC 등을 통해서 모니터링하고 조작할 수 있는 솔루션인데요. Clean room이나 외부에서 HMI 화면을 모니터링하고 조작할 수 있고요. 현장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장비 모니터링을 해서 작업 효율성을 향상시키고 장비의 downtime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불필요하게 발생되는 출장 비용을 절약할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원격 관리 솔루션에 대한 예고요. 현장에서 멀리 떨어진 원격지에서 장비를 모니터링해서 작업 효율을 향상시키고 장비의 downtime을 감소시키는 모습입니다.
Clean room에서 HMI 모니터링을 하고 조작하는 게 어렵겠죠. 마찬가지로 clean room 외부에서 HMI 화면을 모니터링하고 조작을 하는 모습입니다. 원격에서 PC를 통해 여러 개의 HMI 화면을 동시에 체크해서 운영 효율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증강현실을 통한 솔루션입니다. 이 솔루션은 운영자가 필요할 때 관련 정보를 AR을 통해서 접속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공정 정보를 제공하고요. 장비의 가동 정지 시간을 줄일 수 있고, procedure 기능을 통해서 유지 보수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겁니다. 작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절차 안내, 데이터 검색 및 기타 필요한 시간들을 단축할 수 있고요. 이로 인해서 보다 효과적인 현장에서의 의사결정이 가능할 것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거는 실제 저희가 전력 설비에 AR 솔루션을 적용한 거고요. 다양한 전력기기의 정보를 판넬 도어를 열지 않고 AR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설비가 문제가 있고 어떤 상태인지 보다 빠르게 확인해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procedure 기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톱날을 교체하는데 필요한 procedure입니다. AR을 통해서 작업자가 프로세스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톱날을 교체하는데 발생하는 오류 및 사고를 바로 이 AR 증강현실 솔루션을 통해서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음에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공장의 디지털 전력관리 시스템입니다. 자동화 못지않게 전력의 가용성은 산업 현장에서 반드시 확보되어야 되고요. 다양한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기본적인 화재 예방, 보호, 가동 중단 방지책 등을 확보하는 것 이외에 현장에서 발생하는 에너지의 소비를 절감해야 되고 에너지 효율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규정과 규약들을 준수하기 위해서 반드시 디지털 전력관리 시스템은 필요할 것입니다. 이런 노력을 통해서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세계 경제 포럼에서 인정하는 4개의 등대 공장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 4개의 등대 공장 이외에도 대부분의 슈나이더 일렉트릭 공장들은 digital transformation 과정을 거치고 있고요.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이런 전환 과정에서 롤 모델이 되고자 합니다. 2020년 등대 공장으로 지정되었던 미국의 렉싱턴 공장 같은 경우에는 올해 세계 경제 포럼에서 다시 한번 최초의 지속 가능성 공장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지속성장 가능성을 확보하는 부분입니다. 제가 한 두 번 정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글래스고에서 전 세계 많은 국가들과 지도자들이 COP26 행동강령을 발표를 했죠. 이런 거를 보면은 이 지속 가능성의 확보는 산업 현장에서 매우 절박하고 중요한 이슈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이런 여정을 매우 강력하게 리딩하고 있습니다. Smart factory와 마찬가지로 지속 가능 성장, ESG 경영, sustainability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롤 모델이 되고자 하고요. 이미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여러 기관을 통해서 이런 이슈에 대해서 글로벌 top ranker로 선정된 바가 있습니다. 지속 성장 가능성을 위한 여정은 매우 오랜 기간 기획되고 실행되어야 하는 마라톤과 같은 여정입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고객사의 이런 여정을 함께 고민하고 무엇보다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글로벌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슈나이더 일렉트릭이 제공하는 솔루션을 통해 지속 가능성 확보를 실현하고 있고요. 좀 더 구체적인 솔루션을 통해서 에너지 절감 및 탈탄소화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슈나이더 일렉트릭이 바라보는 에너지 및 공정의 효율성의 극대화, 그리고 산업 현장에 필요한 지속 가능성을 디지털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